제가 그때 학교 다니면서 하고 있었는데 제가 십이월에 학교 다니면서 매출 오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때.
뭐 어떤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한 시월부터 구월부터 영상을 숏폼을 엄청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남들하고 어쨌든 차별화가 돼야 되니까 저는 매일 올리기로 일단 결심을 했고, 그리고 숏폼을 룩북 숏폼을 찍자 해서 그때부터 매일 찍어서 올렸는데 시월, 십일월부터 조금씩 터지기 시작하더니 십이월에 빵 터져서 그때 오천만 원을 처음으로 달성했습니다.
그러면 거의 시작한 지 육 개월? 한 오 개월 만에 오천만 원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그것도 자사몰이었어요?
아닙니다. 그때는 스마트 스토어로 했었어요.
근데 사실 숏폼 중요한 건 다들 아시거든요.
네. 네.
근데 어떻게 그 숏폼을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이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숏폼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어요, 다른 음. 쇼핑몰들이. 그래서 저는 항상 포지셔닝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빈틈을 항상 파고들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게 빈틈이었기 때문에 그걸 좀 파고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좀 첨언을 하면 학교 다니면서 매일 할 수 있는 것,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좀 찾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업데이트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숏폼도 만들어야 되는데 학교도 다녀야 돼.
네.
그럼 너무 시간이 없지 않나요?
그래서 그때는 잠을 세 시간 정도밖에 안 잤어요.
<laughs> 아, 잠을 줄였군요.
네네. 아, 근데 그리고 또 그때 학, 학점도 사 점대에 맞아가지고, 아, 그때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네. 오. 아, 저도 학점대 사 점대라서 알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게 그냥 해서는 안 되거든요.
아, 맞아요. 쉽지 않아요.
또 열심히 해야 되고.
그쵸.
그런데 숏폼까지 해서 매출 오천까지 찍어버리니까 재능이 좀 있으신가요?
아, 네네. 아니요, 절대 재능 없었고, 저는 대신 항상 빈틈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항상.
그럼 뭐 그때 룩북을 찍었다고 하셨는데 어떤 식으로 찍었어요?
그때는 이 사무실이 없었죠.
네.
그때는 이제 집에서 항상 새벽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그냥 방에다가 조명 켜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빙빙 돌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옷을, 아, 여기서요?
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빙빙 도는 거예요?
아, 그냥 이렇게 그냥 돌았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
네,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았어요.
그게 터진 거예요?
네, 그렇게. 근데 대신 저는 꾸준했어요. 매일 했어요.
아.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항상 한 시에 네, 했었어요. 학교 끝나고 와서.
<laughs> 그러면은 최고로 조회수 잘 나온 게 몇 회 정도였어요, 그게?
그때 백오십만 회가 한 두세 번 터졌을 거예요.
빙글빙글 돌았는데 백오십만 회네요?
그쵸.
그러면 또 대표님 생각하시기에 지금 빈틈도 있어요?
아, 있죠, 있죠.
그거를 오늘 여쭤봐야 되겠네요.
아, <laughs> 좋습니다.
아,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그럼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